다이어트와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며 질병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어떤 건지 아시나요? 바로 림프입니다. 혈관이 상수도라고 하면 림프관은 하수도입니다. 림프관은 혈관을 따라 몸 전체 그물처럼 퍼져 있는데요. 귀 및 목, 쇄골, 겨드랑이, 배, 사타구니, 무릎 뒤 이런 곳이 림프절입니다. 림프절은 스스로 움직이는 곳이 아니라 장기와 호흡하는 동안 영향을 받아서 움직입니다. 림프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때 일어나는 현상 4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아침마다 체중이 증가하거나 특정 부위만 살이 찐다. 아침 공복에도 항상 체중이 증가해 있거나 특정 부위만 유독 살이 찐다면 림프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손발이 차고 저림 증상이 지속된다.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은 연관되어 있어 손발이 차거나 붓고 저림 증상이 지속된다는 건 림프순환이 안 된다는 증상입니다. 세 번째, 겨드랑이 사타구니 통증이 생긴다. 겨드랑이 사타구니를 만졌을 때 딱딱하고 통증이 있다면 림프가 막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만성 염증이 생겼다. 피부가 이유 없이 간지럽거나 두드러기, 아토피가 자주 생긴다면 림프순환 문제 확률이 높습니다. 평소에 운동과 림프 마사지를 자주 해주고 림프액이 탁해지지 않도록 인스턴트, 기름진 음식은 멀리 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